다시 돌아온 Auto Speed Vibes. 최고의 럭셔리와 혁신이 만나는 곳, 그리고 자동차의 미래가 살아 숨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세계에서 가장 우아하고 강력한 자동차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차세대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마이바흐가 공식적으로 공개되었는데요. 그야말로 숨이 멎을 만큼 놀라운 모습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럭셔리카가 아닙니다. 힘과 품격, 그리고 궁극의 편안함을 상징하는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까지 럭셔리를 안다고 생각했다면 이천이십육 마이바흐는 그 정의를 완전히 다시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번 마이바흐의 공개는 전 세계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메르세데스는 언제나 마이바흐를 왕관의 보석처럼 다뤄왔습니다. 브랜드의 정점, 우아함과 완벽함의 상징 말입니다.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육 모델은 모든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첫눈에 보이는 디자인부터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전면부의 웅장한 크롬 그릴은 빛을 받으면 마치 다이아몬드처럼 반짝이고 그 위에 자리 잡은 마이바흐 엠블럼은 수십 년간 최고급 자동차의 상징으로 군림해왔습니다. 더욱 날렵하고 미래적인 디지털 헤드라이트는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도로 위에서 시선을 압도합니다. 측면 디자인은 흘러내리는 듯한 곡선미로 우아함과 힘을 동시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길게 뻗은 휠베이스는 뒷좌석 탑승자에게 압도적인 공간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마치 보석 같은 정교한 패턴의 대형 알로이 휠은 보는 이의 시선을 사로잡고 투톤 페인트 마감은 오직 마이바흐만이 보여줄 수 있는 고급스러움을 완성합니다. 이 차는 단순히 운전하는 용도가 아니라 그 존재 자체로 감탄을 자아내는 예술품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이천이십육 마이바흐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세계로 안내합니다. 한마디로 움직이는 궁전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압도적인 소재의 품질입니다. 모든 표면은 수작업으로 마감된 나파 가죽으로 덮여있고 정교하게 다듬어진 우드 베니어와 알루미늄, 그리고 크리스탈 글라스 장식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좌석은 단순히 시트라 부를 수 없는 수준입니다. 전동 완전 reclining 기능, 마사지 프로그램, 통풍과 온도 조절까지 개별 설정이 가능하며 그야말로 바퀴 달린 스파를 경험하는 느낌입니다. 기술 역시 완벽하게 녹아 있습니다.
전면에는 초대형 올리드 대시보드가 펼쳐져 있으며 차세대 엠버스 하이퍼스크린은 더 직관적이고 빠른 반응으로 운전자와 승객의 생활 패턴까지 학습합니다. 뒷좌석은 전용 태블릿 컨트롤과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그리고 은은한 ambient light로 완전한 라운지 경험을 제공합니다. 세계 최고의 사운드 시스템으로 불리는 부메스터 포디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어 마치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성능 또한 마이바흐답습니다. 이천이십육 모델은 브이에잇 하이브리드와 완전 전기차 옵션이 함께 제공될 예정인데 이는 브랜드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기도 합니다. 하이브리드는 강력하면서도 부드러운 주행을 제공하며 플래그십 전기 마이바흐는 고급 전기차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일 회 충전 주행거리 약 칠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초고속 충전 기능, 그리고 거의 무소음의 주행은 지속 가능성과 호화로움을 모두 충족시킵니다. 최신 에어매틱 서스펜션은 도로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 언제나 구름 위를 떠다니는 듯한 주행감을 보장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마이바흐가 특별한 이유는 전통과 미래의 조화를 완벽히 이뤄냈기 때문입니다. 수십 년간 유지된 마이바흐의 고유한 품격은 그대로 간직하면서 자율주행, 바이오메트릭 센서 기반의 자동 실내 조절 등 최첨단 기술을 자연스럽게 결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럭셔리가 아니라 지능형 럭셔리라 부를 수 있는 새로운 차원의 경험입니다. 가격 또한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기본 모델은 약 이십만 달러에서 시작해 풀 옵션 버전은 삼십만 달러를 훌쩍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마이바흐 오너들에게 가격은 단순한 비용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정체성이자 권력의 상징이며 전 세계 소수만이 누릴 수 있는 초고급 라이프스타일에 대한 입장권입니다. 전 세계 자동차 애호가들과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이천이십육 마이바흐는 단순한 신모델이 아니라 럭셔리카 역사의 한 획을 긋는 혁명적 존재라고요. 심지어 경쟁 브랜드인 롤스로이스와 벤틀리마저도 이 모델을 의식하며 차기 모델 전략을 다시 짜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이바흐의 힘입니다. 시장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시장의 기준을 새로 만드는 것입니다. 궁극의 자동차 럭셔리를 꿈꾸는 이들에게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마이바흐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꿈이 실현된 작품입니다. 금속과 가죽, 그리고 최첨단 기술로 완성된 이 작품은 미래 럭셔리 자동차의 상징이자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천이십육 마이바흐가 진정한 럭셔리의 절정을 보여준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다른 브랜드가 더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Auto Speed Vibes와 함께 앞으로 다가올 럭셔리 자동차의 여정을 계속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을 놀라게 할 새로운 이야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